자, 이제 저희가 db info라는 클래스를 만들었는데 그걸 이용해서 DAO 프로그램에서 적용을 시켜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board DAO 짜셔야 되는데 예전에는 그냥 데이터가 필요하니까 데이터만 이렇게 넘겨주는 걸로 써놨습니다. 써놨고 return에 해당되는 건 list VO를 써야 되고 지금 list VO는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죠? 모르시니까 맨 처음에는 얘를 null로 세팅합니다. null로 세팅해서 잡아놓으시면 되겠고요. 제 null입니다. 세팅해서 쓰시고 데이터가 있으면 걔를 생성해 가지고 이제 만들 거예요. 만들어서 쓰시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DB 정보에 해당되는 것을 그 다음에 이제 list info에 보면 DB 정보에 해당되는 게 필요해서 이렇게 선언해 놨는데 이거는 DB info 속으로 쏙 집어넣어 놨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싹 집어넣어서 전부 다 여기다가 선언해 놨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짤 때 결정적으로 필요한 건 connection입니다. Connection. 그래서 get connection이라고 이렇게 method를 한 개 만들고 그 이런 URL, ID, 패스워드, 뭐 드라이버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것은 밖에서는 사용하지 않고 여기서만 쓸 수 있도록 connection만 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는 static 초기화 변수를 이용해서 드라이버 확인하는 걸 만들어 놨고 check driver를 이용해서 드라이버 확인됐는지 안 됐는지 보고 드라이버가 확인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드라이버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throw 시켜버리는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해 놨습니다. 되시겠죠? 작성해 놔서 쓰셨고요. 자, 그럼 board DAO에서 이제 그 return 타입에 해당되는 list board VO를 받아가지고 쓰는 거, 이거는 그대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필요한 객체를 선언하시는 게 필요하겠죠. 지금 select입니다. Select라서 필요한 객체 선언을 하는 게 필요하시는데 선언한 게 select를 선언할 때는 이제 connection, 그 다음에 Connection prepare statement PSTMT, PSTMT, 그 다음에 result set 이런 게 필요합니다. 이게 insert, update, delete 데이터를 수정하는 경우에는 connection과 prepare statement만 필요합니다. Result set는 필요 없고요. 지금 현재는 이게 세 가지가 전부 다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connection 선언만 하는 거라서 전부 다 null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Connection con equal null 쓰시고 그다음 prepare statement, prepared statement pstmt equal null 선언만 합니다. Result set, result set rs equal null 됐죠? 그 connection이 연결 객체, 얘가 이제 연결해서 DB 연결해서 되는지 아닌지, PSTMT가 실행 객체입니다. 얘는 실행할 때 쓰는 실행 객체, result set이 그 DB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면 이제 DB 데이터를 저장하는 객체입니다.
되셨나요? 해당하는 객체에 해당이 되시는 거고, 자, 이제 이렇게 쓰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try catch finally를 써야 한다 이렇게 되셨는데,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시게 되면 그 오류가 나면 어디서 잡는 걸로 짠다고요? 컨트롤러에서 잡는 걸로 짠다. 아시겠죠? 그래서 method에다가 저희가 뭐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 method 선언하면서 저희가 throws 시킵니다. throws 여기서 선언할 게 아니에요. 그냥 exception 쓰겠습니다. exception 이렇게 해서 모든 exception을 전부 다 throw 시켜서 사용하는 걸 쓰겠습니다. 이렇게 할지라도 method를 집어넣을 수 없기 때문에 오류가 나면 저희가 무슨 메시지나 이런 걸 집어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집어넣을 수 있도록 저희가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try catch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DB 뭐 저장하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거는 그 이제 필요 없었습니다. 나중에 가서 이제 그 안에다 쓰시면 되겠고요. 생성해서 데이터를 집어넣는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쓰시면 되겠고, 이제 그 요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이터 delete 눌러서 지우시고 리스트에서 집어넣은 것도 다 지우시고 됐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DB에서 데이터를 꺼내 가져와야 되는데요. 이제 DB에서 데이터 꺼내오기를 하시게 됩니다. 그 꺼내올 때 쓰는 것이 이제 try 외부의 자원을 쓰다 보니까 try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사이에다가 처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오류나면 catch 그래서 catch 블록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 catch 블록은 그냥 throw 시키시고요. throw 시키시고 그 new 생성하시면서 exception에다가 exception을 생성하시면서 여기다가 메시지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뭐 게시판 리스트를 처리하는 중 오류가 발생했다고, 오류가 발생하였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용자를 위해서 이렇게 작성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인데, 사용자한테는 좋아요. 개발자는 모르죠. 그러니까 e.print stack trace를 찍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요 e.print stack trace는 주석 처리해야 됩니다. 반드시 개발이 다 끝나면 주석 처리하시는 걸로. 아시겠죠? 됐나요? 주석 처리해서 사용자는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아시죠? 다시 시도해 주세요. 뭐 이렇게 해서 보시는 걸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여기 try에다가 이제 뭔가를 쓰시면 되겠고, 다 쓰면 이제 catch finally를 이용해서 finally 블록을 사용하죠. finally 블록을 쓰셔가지고 close 시킵니다. close 시켜서 여기가 이제 7번 닫기죠. 7번 닫기를 하시는데 닫기 만들어 놨습니다. 닫기는 어디다 만들어 놨냐면 만들어 놓으셨냐면 이제 그 DB info, DB I 쓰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DB info 있죠? 다른 패키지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반드시 import가 필요합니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시고 엔터 치세요. 그럼 위에서 import가 자동으로 됐고요. 점 다음에 close 사용하시고 3개짜리 connection, prepare statement, result set 3개짜리를 선택하시고 엔터 치면 끝납니다. 되시겠죠? 네, 프로그램이 많이 짧아졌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들어가서 1번, 1번 실행하기 위해서 드라이버 확인해야 됩니다. 1번 드라이버 확인. 그래서 1번 드라이버 확인, 드라이버 확인 플러스 2번, 2번이 이제 그 연결 객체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걸 두 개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Con equal db info, db info 점 쓰시고요. get connection 끝났습니다. 이게 1번 드라이버 확인과 2번 연결 객체를 한꺼번에 해결한 겁니다. 아시겠죠? get connection에 의해서 데이터를 받아오는 걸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1번하고 2번이 끝났어요. 그러면은 3번 SQL 문장을 작성해야 됩니다. 실행할 SQL 문장 작성 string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String SQL equal 쌍따옴표 찍으시고요. 저희가 string R, R자 빠졌네요. String select 암기하시라고 하는 거 select number 콤마 title 콤마 writer 콤마 write date write date 콤마 그 다음에 hit from board. 지금 계속 길어지더라도 잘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보드 그 다음에 order by, order by number descending, number sc descending 이렇게 해서 실행한다. 실행 문장 다 만들었습니다. 저는 너무 길기 때문에 이게 너무 길죠? 그래서 대충 저희가 뭐 SQL equal로 쓰시면서 대충 from 이런 데서 엔터 치면 여기 반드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필요합니다. 엔터 치면 플러스로 이어주게 되고요. 너무 길어진다 싶으면은 문장에서 엔터 치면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blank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Blank를 붙이면 어떻게 돼요? 그 blank를 띄어쓰지 않으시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히트 다음에 blank를 안 띄었어요. 그럼 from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럼 이게 뭐지? 데이터베이스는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 from이 없다. 이게 한 단어가 돼버린 거죠. From이 없다. 이렇게 된 겁니다. 띄어쓰기를 두 번 해도 오류는 나지 않지만 띄어쓰기를 안 하면 오류가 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띄어쓰기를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Order by도 그래서 앞뒤로 무조건 blank 이름이 있으면 앞뒤로 무조건 이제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blank 그 줄바꿈을 해서 이어붙이기를 하시면 저희가 띄어쓰기를 반드시 해라 이런 얘기를 제가 몇 번씩 해드리는데 잘 안 되세요. 이런 게 처음에는 잘 안 되시지만 메시지를 보면 syntax error 나고 그러면 이제 syntax error에서 무슨 키워드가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 앞뒤로 blank가 안 떨어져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자, 이 정도에서 SQL 문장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하실 게 4번 실행객체를 만드셔야 되겠죠. 여기다가 실행객체는 이제 PSTMT입니다. PSTMT equal connection부터 해서 꺼내 보시면 되고요. Connection에서 prepare statement SQL을 집어넣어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5번은 실제로 실행을 하셔야 되겠죠. 실행을 하면 result set이 나옵니다. Result set. 실행은 select 문장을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select 문장을 가지려면 execute query 가지고 실행한다. Execute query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실행합니다. Pstmt 점 쓰시고요. 거기다가 execute query, execute query 이렇게 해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했으면 가져오는 게 execute query를 마우스 갖다 대시면 얘가 뭐를 리턴해 준다? DB에 있는 내용을 저장한 result set을 리턴해 준다. 그렇게 이렇게 쓰시면 result set 데이터를 가져와서 버린 거죠. 저장을 해놔야 나중에 쓸 수 있죠. 그래서 rs result set equal로 저장을 합니다. 되셨나요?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6번. 6번은 뭐죠? 표시죠. 표시인데 6번 표시는 어디서 가서 한다고요? 컨트롤러 가서 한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6번은 표시 있는데 얘는 데이터 담기를 합니다. 리스트에 데이터 담기를 해서 보내버리면 됩니다. 표시는 컨트롤러 쪽에서 알아서 해줄 겁니다. 하기 위해서 if 문장, 만약에 rs가 null이 아닌 경우에만 실행을 하자. Null이 아니어야 실행될 수 있고 중괄호 열고 엔터, 중괄호 닫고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여러 개, 데이터는 기본 equal 한 개입니다. Equal 한 개. 그 데이터는 기본적으로 여러 개. 그래서 반복문이 필요합니다. While 쓰시고 가로 열고 rs.next 다음 거 데이터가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 되시겠죠? 예, 리턴 되니까 다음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 여기에 있는 거를 실행해 주세요 라는 겁니다. 얘는 if 쓰시고요. 리스트가 만약에 리스트가 null이면 담지 못하니까 리스트가 null인 경우에만 얘를 실행해 주세요. 생성해야 되겠죠? List equal new 생성합니다. Array list, array list를 생성을 하도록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쪽에 있는 거는 두 번 돼 있는데 요건 생략하셔도 됩니다. 이거 생략하셔도 앞에 있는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쓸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generic한 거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리스트가 생겼습니다. 그럼 이제 데이터를 꺼내서 데이터를 전달하기 위해서 전달하는 변수, 데이터를 저장하는 변수 뭐죠? VO 변수, board VO, 그래서 board VO 변수를 생성을 합니다. VO equal new에서 저장해서 담아야 되니까 생성을 해서 씁니다. 그 이전 프로그램은 가로 열고 하나 닫고 빠졌습니다. 그 이전 프로그램들은 저희가 어떻게 만들었었냐면 이제 바로 출력하는 걸로 만들었는데 출력하는 것 대신에 VO에다 담으시면 됩니다. VO에 담아서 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VO에다 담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VO를 작성을 할 때에 board VO를 작성하실 때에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렇게 public으로 그냥 만들어서 사용했는데 이런 형식으로 만드시면 집어넣을 수도 있고 꺼낼 수도 있고, 근데 집어넣을 수 있는데 꺼낼 수 없다 만들거나 꺼낼 수는 있는데 집어넣을 수 없다, 이렇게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나중에 이걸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쳐서 사용하실 거고요. 어쨌든 이제 지금은 저희가 VO점에 맨 처음에 그 select에서 넘버 가지고 하나 넘버, 타이틀, writer, write, hit 가져라고 시켰으니까 VO 점 쓰시고 넘버에다가 equal RS에 있는 점 get integer로 받아와서 넘버를 받아온 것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을 하자. 세미콜론 그냥 쓰시면 되고요. 히트는 미리 하겠습니다. hit integer죠. 그래서 여기다가 히트 이렇게 만들어서 히트라고 이름 지어진 거를 여기다 꺼내서 집어넣어라. 자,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 넘버 밑에 타이틀, 타이틀은 get integer가 아니라 get string입니다. Get string 타입이고 여기다가 타이틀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타이틀, writer, write date, hit 돼 있고 그 두 번째는 그 writer입니다. Writer. Content는 꺼내오지 않습니다. Content는 null입니다. 그래서 write date 꺼내오시면 되겠고 둘 다 string이고요. 타이틀 대신에 뒤에다가 getString write date라고 고쳐주셔야 되고 getString writer라고 고쳐야 됩니다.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거를 쓰셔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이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표시가 되니까 오타인지 금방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 맞춰서 가져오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VO에다 다 담았죠?
데이터가 한 개만 들어온다, 여러 개 들어온다, 여러 개 들어온다. 되시겠죠? 그러니까 어디에 담으세요? 리스트에다가. 이렇게 하신 다음에 리스트에다가 담습니다. 다 담아놓고 리스트에 담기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list.add라는 걸 이용해서 아무거나 담을 수 있어서 VO를 이렇게 담아서 해주시면 그 데이터가 여러 개면 VO를 여러 개 생성을 하시게 됩니다. 여기에 VO1, VO2, 여기 VO3 해가지고 데이터가 한 개, 두 개, 세 개면 이렇게 따로따로 생성을 해놔야 리스트에도 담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생성을 한 번만 한다? 그러면 여기에다 계속 때려박는 거죠. 그럼 이쪽 데이터가 계속 덮어쓰기가 돼서 데이터가 결국 한 개밖에 안 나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리스트도 생성을 여러 개를 여러 번 하시면 안 됩니다. 한 번만 할 수 있도록 if 문장 잘 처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리스트 객체가 한 번만 생성이 되도록 처리한 겁니다. 그 null일 경우에만 이제 생성을 하자 이렇게 써놓은 거고, 되시겠죠? 그리고 그 데이터의 개수만큼 board VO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여기는 데이터의 개수만큼 이제 board VO 객체가 생성이 되어야 된다. 생성이 되어야 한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new 한 것을 안에다 집어넣어야 되고요. 집어넣으시고 다 됐으면 이제 저장된 게 데이터들을 저장된 데이터 객체를 리스트에 담는다. 리스트에 담아서 이제 리스트를 맨 마지막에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 하시고 보면 리스트가 넘어간 거 보이시죠? 그럼 데이터가 담긴 리스트가 넘어가게 될 겁니다. 자, 프로그램 다 짰는데, 다 짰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throw 시키고 있는, 이렇게 throw 시키는 순간 서비스 쪽에서 빨간색이 오류가 나고 있고, 얘 리스트에서 마우스가 되면 unhandled exception 이라고 돼 있어서 catch를 안 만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근데 저희는 서비스에서 처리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add throws declaration 해가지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method 앞에 자동적으로 붙습니다. 컨트롤러에서 처리할 거죠. 그러니까 컨트롤러 넘겨버려야 돼요. 여기서 try catch를 잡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아직 데이터 가져오는 쪽이죠. 실행 method 만들어서 데이터 가져오는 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 줄이 서비스 쪽에 가시면 이렇게 빨간 줄이 나는데 여기 마우스 갖다 대시고요. 그 add throws declaration 클릭하시면 method 뒤에 throws 붙여줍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짜시고요. 저장하세요. 그러면 컨트롤러 쪽이 또 빨간색이 되세요. 여기서는 잡으셔야 돼요. try catch를 이용해서. 이해되시나요? 그 예외 처리를 하고 다시 어떻게 됩니까? 예외 처리를 한 다음에 다시 입력받는 걸로 다시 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요쪽으로 다시 진행해야 됩니다. 그럼 try catch는 스위치문 메뉴 처리하는 쪽을 try catch로 잡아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처리를 하다가 오류가 나면 다시 오류 처리하고 메뉴 다시 보여주고. 다시 설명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루틴을 잘 생각해 보시고, 그 제가 게시판을 눌렀어요. 그럼 게시판 눌러서 예, 게시판 컨트롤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게시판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메뉴 출력했어요. 그 다음에 메뉴 선택하게 만들어요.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메뉴 선택한 것을 처리하러 가다가 제가 리스트를 눌렀어요. 데이터베이스 가져오는 거, 이 서비스 쪽에 데이터베이스 가져와서 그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를 가져와서 리스트에 담죠. 데이터를 못 가져오면 출력한다 해서 출력하러 가질 필요가 없어요. 이해되시겠죠? 출력하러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러면 이제 출력하지 않고 오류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데이터 가져온 데이터 게시판 리스트 처리하는 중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예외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메뉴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프로그램 멈추거나 이러면 안 되고 메뉴를 다시 보여줘서 메뉴 출력하고 메뉴 입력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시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여러분들이 게시판에서 클릭했는데 그 메뉴가 오류가 났다고 해서 바로 멈춰버리고 끝나버리면 안 되죠. 그러면 그 사이트는 다시는 안 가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처리할 거다 이런 것들을 알고 계셔야 돼요. 되셨나요? 그러면 처리하다가 오류나면 예외 처리하고 다시 위로 올라가야 한다. 그러니까 이쪽에 메뉴 처리하는 부분을 반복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얘를 try catch로 잡아줍니다. 자, 메뉴 처리하는 부분을 try catch로 잡아서 메뉴 처리하는 부분에 해당되는 것을 저희가 try 씁니다. Try 쓰시고 중괄호 열고 메뉴 처리 부분의 끝, 스위치 부분의 끝에 해당되는 것을까지 찾아가셔서 default end of switch죠. 여기가 이제 중괄호 닫고 여기서 catch를 합니다. catch 블록을 써가지고 catch를 하는 걸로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되시겠죠? 개발자를 위해서는 e.print stack trace를 쓰셔야 되겠지만 이미 쓰고 넘어왔어요. 리스트에서 이미 썼죠. 되시겠죠? 두 번 출력할 필요는 없으시고 여기다가는 이제 syso를 이용해서 이 오류니까 뭐 플러스 이렇게 해서 오류 메시지에 해당되는 것을 플러스 플러스 뭐 대시 막 쓰시고 오류 메시지를 중간에다가 집어넣겠다 이거죠. 집어넣어서 사용할 거고 자, 여기다 syso를 다시 쓰시고 여기다 e.get message 메시지 쓰시면 저희가 이 리스트 DAO에서 담아놨던 DAO board DAO에서 담아놨던 여기에 이제 오류 발생했을 때 여기 있죠? 게시판 리스트 처리 중 오류 발생했습니다. 이게 나온다 이거예요. 되셨나요? 되시겠죠? 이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board controller에다가 오류가 났을 때 이렇게 get message를 이용해서 한 칸 뛸게요. 자, get message를 찍으면 메시지를 출력해서 오류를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catch 부분이 돌아서 됐고, 여기에 이제 end switch 부분이 이제 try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스위치부터 end switch까지 메뉴 처리 부분이 try 안에 들어가니까 탭키 눌러주세요. 컨트롤 shift F 눌러도 되는데 탭키 눌러서 메뉴 처리 try 안에 있는 내용을 좀 집어넣어 가지고 얘가 정상 처리 이해되시겠죠? 되나요? 정처리하다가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데이터를 못 가져왔어요. 그럼 바로 어디로 간다고요? Catch 쪽으로 간다고요. 아시죠? 출력하러 가지 않고 catch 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은 그냥 이제 찍기만 하는 걸로 그 리스트에 해당되는 거 바로 찍었습니다. 그 화면 표현해 가지고 찍는 것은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해서 사용하시고 지금 실행된 거는 종료해 드렸고요. 지금 아까 메인에서 한번 실행했죠? 그러니까 컨트롤 F11 누르면 메인을 다시 찾아갑니다. 그래서 메인 메뉴에 들어와 있으시고 됐죠? 들어와 있으시고 2번 게시판 누릅니다. 2번 게시판 누르시면 게시판 나오고 리스트 1번 리스트 눌러서 엔터 치면 드라이버가 존재하지 않는데요. 이게 나왔죠? 드라이버가 존재하지 않는다. 아, 드라이버를 복사 안 했구나. 그리고 메뉴 오류가 나고 다시 메뉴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나온 겁니다. 아시죠? 일단 종료, 강제 종료시키겠습니다. Terminate 버튼 눌러서 강제 종료시키고 드라이버가 없으니까 드라이버를 복사하고 드라이버를 등록해야 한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전에 JDBC에 있는 lib 얘를 복사하겠습니다. lib에 해당되는 것을 JDBC 아래에 있는 lib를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 웹짱 클릭하시고 컨트롤 V 눌러서 lib를 이렇게 복사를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만들었죠? 이게 라이브러리 등록은 아닙니다. 그냥 라이브러리 복사입니다. 복사 되셨나요? 라이브러리 등록하겠습니다. 웹짱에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Properties 클릭, Build Java Build Path, Java Build Path 네 번째 클릭, 가운데 있는 Libraries 탭 클릭, Add JARs, jars 그래서 클릭하시고 지금 웹짱 밑에 lib 밑에 OJDBC 6.jar 선택.
하시고 오케이 누르시면 이게 추가가 되는 거죠. 되셨죠? 그리고 apply and close. 자, 이제 생겼습니다. 여기에 reference 라이브러리 밑으로 OJDBC jar 이런 라이브러리가 한 개 생겼고, 요건 아니고 여기 있네요. 이렇게 생겼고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이거 사용할 수 있다. 그 메시지를 보고 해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메시지를 보고 이렇게 쓰시고 다시 이제 컨트롤 F11 누르면 메인에서 찾아갑니다. 자, 메인 찾아가셨고요. 여기에 게시판입니다. 2번 쓰시고 1번 리스트입니다. 1번 리스트를 쓰시면 이제 DB 연결됐고, 처리하는 중 오류가 났다 그러는데 여기 보니까 writer인데 스펠링이 틀렸네요. 그죠? writer WRITER 이렇게 써야 되는데 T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food DAO의 SQL 문장 찾아가서 wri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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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이렇게 고친다. 되셨나요? 그래서 오류난 걸 고치시고 일단은 요거는 종료하겠습니다. 종료. 왜냐면 새로 컴파일 돼가지고 클래스가 새로 생겼기 때문에 새로 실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F11 누르시고 2번 게시판 1번 리스트 해가지고 보시면 리스트 부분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면 이딴 것들은 이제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주석 처리. 되시겠죠? 어디에다 주석 처리하는지 클래스들이 앞에 나오니까 클래스 찾아다니면서 주석 처리하시면 되고, 리스트 뿌릴 때 여기에 지금 리스트를 그냥 뿌렸습니다. 여기 이렇게 리스트를 그냥 쭉 뿌렸는데 그 넘버 20이고 뭐 오라클이고 뭐 이렇게 해서 팡이고 이렇게 데이터 리스트 뿌릴 데이터를 그냥 이제 한꺼번에 퉁쳐가지고 뿌렸는데 퉁쳐서 뿌리지 않고 이제 모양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꺼내서 모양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데이터는 잘 가져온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